만약에 르호보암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왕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은 그 아버지 솔로몬을 이어 통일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그 르호보암은 통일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이 실제적으로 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이스라엘의 통일 이스라엘 왕으로서 어, 이렇게 네 번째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기회를 어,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가 왕이 될 기회를 잃어버린 이유는 어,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어, 대표하는 사람들이 예, 사람들을 어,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이 솔로, 그들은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어, 솔로몬이 부과했던 혹독한 강제노동과 무거운 멍에를 어, 가볍게 해달라고 이제 처음 왕이 된 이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어, 청을 했음에도 그 청을 이 어리석게 거절하는 과정에서 그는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으로서, 통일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으로서 전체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기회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어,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르호보암은 그런 어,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요청을 어, 거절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 자신이 아버지 솔로몬보다 더 이스라엘의 그 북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의 어, 그 강제노동과 멍에를 더 무겁게 하겠다 하고 또 어, 아버지 솔로몬보다 더 힘센 통치를 하겠다고 이렇게 선언함으로써 이, 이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사람들의 마음이 완전히 어, 그 왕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게 됩니다. 어, 그 결과 이제 사울로부터 어, 다윗, 솔로몬 그리고 이 르호보암까지 이어져 내려오던 그 통일 이스라엘이라는 그 어, 통일된 이스라엘 국가는 사라지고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뉘어져서 어, 분열된 나라로 어, 역사가 시작되게 됩니다. 참으로 아쉬운 어, 역사의 한 장면입니다. 어, 만약 이때 르호보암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북이스라엘 열지파 사람들의 그 요구를 어, 조금만 더 경청하고 조금만 더 지혜롭게 가능했다면 이러한 참 분열이라는 역사는 시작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르호보암이 어, 이렇게 아버지 솔로몬의 때처럼 이스라엘이 어, 통일 이스라엘로 있고 또 남북으로 분열되는 일을 막고자 했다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했으면 그렇게 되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만약 르호보암이 아버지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지혜를 어, 달라고 어, 기도함으로 겸손하게 그 왕위를 왕, 왕의 통치를 시작했더라면 어, 이스라엘 역사는 어, 또 달라졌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지난 며칠 동안 살펴본 것처럼 솔로몬은 왕으로서 그 통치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가 어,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기록됩니다. 잘 아는 것처럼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어, 구하는 솔로몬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어, 이스라엘 나라는 크고 하나님의 백성은 많고 자기는 작은 아이와 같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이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솔로몬의 마음을 귀하게 보시고 어, 하나님의 백성 다스릴 지혜를 주시고 또 그가 구하지 않았던 부와 기와 또 장수하는 그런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참 이 솔로몬처럼 어, 이 통치 솔로몬의 통치 전반부 때의 솔로몬처럼 이 르호보암도 자신의 그 부족함을 어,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 겸손하게 나아갔다면, 그리고 그런 겸손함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통치했더라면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어, 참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그 지혜 가운데 겸손하게 행했다면 달라졌겠죠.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모르는 교만한 자들을 낮추시고, 바로나 또 오늘 본문의 르호보암이나 또 지난 통치 후반기의 솔로몬이나 이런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모르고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을 낮추시고, 또 반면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는 자들을 어, 들어서 사용하시는 역사입니다. 어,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아니 사실 또 우리가 겸손할 수밖에 없는 존재지 않습니까? 어, 그런 어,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어, 우리를 인도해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를 어, 눈여겨보시고 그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또한 이렇게 보면 르호보암이 만약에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소리를 귀, 귀 기울였다면 또 역사는 달라졌겠죠. 사실 어제부터 살펴본 것처럼 어, 그 솔로몬이 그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 하나님이 이 왕, 왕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해주신 말씀이라든지 결혼에 대해서 해주신 말씀이라든지 또는 어, 하나님이 부와 명예에 대해서 해주신 말씀이라든지 이런 말씀들을 듣기를 어, 참 어, 게을리하고 또 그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거듭 나타나셔서 경고하셨지만 불순종함으로 이 나라 안팎의 대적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하닷이라든지 르손이라든지 또는 여로보암 같은 이런 사람들이 어, 이렇게 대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왕권은 급속하게 약해졌고 급기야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그 대적들 중에서 국내에서 일어났던 여로보암이라는 대적과 어, 대적이 이 등장합니다. 이 여로보암은 어, 어, 이 국내에서 이렇게 그 이스라엘 어, 솔로몬의 왕권을 대적하던 사람이었는데요. 솔로몬을 솔로몬이 그를 이렇게 이 경계할 때에 그는 두려움을 가지고 애굽으로 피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피해서 거기서 머무르고 있었는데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다는 것을 듣고 그 급히 귀국을 합니다. 귀국을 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어, 앞 대표로 르호보암 앞에 어, 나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앞에 나와서 어, 이렇게 그 왕이 어, 왕이 그 멍에를 가볍게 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이네요. 십이 절. 그래서 어, 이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어, 르호보암 왕은 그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후소와 또 그들 앞에 서 있는 이 여로보암의 모습을 볼 때에 참 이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구나. 어, 참 이 백성들이 아주 어쩌면 이 요구를 어, 듣지 않으면 어, 이렇게 큰일이 그 자신을 왕권에 도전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 심각하게 생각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왕에 있었던 그 늙은 신하들, 아버지 솔로몬을 받들었던 늙은 신하들의 조언을 생각하면서 이 백성들의 요구를 어, 수용해주는 어, 어떤 모습을 보였다면 이스라엘 나라는 쪼개지지 않았을 것이고, 어쩌면 어, 이스라엘 나라는 또 다른 어, 번성기를, 번영기를 맞이할 줄, 맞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어, 이 여로보암이나 북이스라엘 열지파의 요구를 귀 기울여 경청하지도 않았고, 또 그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또 그들의 어, 필요를, 그들의 어, 참 소리에 귀 기울이기를 거부합니다. 결국 이 태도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누어지는 그런 어, 시발점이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른 사람의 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줄 모르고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줄 모르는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번제보다 또 다른 제사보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시고 그런 순종이 제사에 드려지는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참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되겠고 또 그것을 잘 듣고 또 그것을 그 의미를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 그렇게 어, 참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어, 우리가 사람의 말도 잘 들을 수 있고 또 사람의 말을 음미하면서 또 그 가운데 어, 그들의 어, 참 이 형편을 헤아릴 줄 아는 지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르호보암이 이 사람들의 말을 잘 귀 기울여 들었더라면 참 이 역사는 또 달라졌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약에 르호보암이 이 아버지 솔로몬보다 센 것처럼 보이려는 인간적 욕심을 내려놓았다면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어, 르호보암이 어리, 이 어리석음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 르호보암의 어른들의 어, 나이든 신하들의 조언을 버리고 저 젊은 자기 친구들의 조언을 받아들이게 된 것은 어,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아버지 솔로몬보다 더 센 것처럼, 더 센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어, 그런 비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 어, 되는 그 르호보암의 친구들의 권면이 무엇이냐면은 그 왕의 손가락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고 또 왕의 어, 그 솔로몬 왕의 채찍 그 입보다 어, 르호보암의 채찍이 더 굵다 하는 이런 식의 어, 발언들을 하고 또 그런 발언에 어, 참 이 르호보암의 헛된 어, 허세가 반응을 해서 결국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것이죠. 만약에 르호보암이 아버지 솔로몬보다 세 보이려고 하는 그런 욕망이 내려놓고 어, 그것에 그런 아버지 솔로몬과 비교하려는, 비교하여서 자기가 낫다는 소리를 들으려는 그런 헛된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를 왜 왕으로 세우셨나, 또 내가 왕으로서 이 시점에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했더라면 어, 또한 역사는 달라졌겠죠. 어, 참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존재감은 이 결코 다른 사람과의 비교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좀 낫다고 해서 내가 존재감이 커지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비교해서 어, 좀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해서 내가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역할에서 어, 중요한 것은 비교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존재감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르신 그 부르심에서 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르호보암처럼 잘못된 길을 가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에 어, 우리 각자의 이 부르심이 있음을 알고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역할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나를 부르셨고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어, 살았더라면 이스라엘의 역사도 달라졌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만약에 이 이스라엘의 그 남북으로 나뉘는 이 역사의 중심에 서 있었던 르호보암이 어, 참 하나님 앞에서 어, 지혜를 구하고 겸손하게 시작했더라면, 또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들의 기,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았더라면, 또 만약에 르호보암이 참으로 어, 비교의식이 아니라 부르심 앞에 살았더라면 그의 인생은 전혀 다른 삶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어, 우리의 인생이 만약에가 아니라 지금 현재형으로 진행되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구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이 하나님이 주시는 부르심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귀하게 또 우리의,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 앞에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